온갖 고난이 찾아왔도, 시련이 찾아왔도, 시험이 와도, 유혹을 받아도 기쁘게 여겨야 된다. 기쁘게. 나에게는 왜 하필이면 이런 고난이 찾아올까? 이런 시련이 찾아올까? 왜 나는 믿음 생활하는데 이런 유혹이 찾아올까? 나는 믿음 생활에 전진하고 있는데 왜 시험거리가 계속 생길까? 그렇게 염려하지 말고 오히려 성경은 역설적이에요. 모든 것 기쁘게 여기며 생활하라. 그럴 때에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그리스도의 삶 속에는 이런 생활을 통해서 바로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낳고 인내력을 충분히 발휘하면 마침내 조금 더 부족함이 없고 완전하고 성숙한 사람으로서 생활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.